자, 라이트쎈 십구 쪽 보겠습니다. 다음 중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 아랬죠? 자, x에 영 넣으니까 분모가 영이 된다, 그치? 근데 약분은 안 되니까 극한값 얘는 존재하지 않겠죠. 자, x가 뭐야? 무한대로 가네요. 이 차, 물이 뭐야? 양수니까 무한대로 가겠죠? 얘는 존재하지 않는 거. 자, 우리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말은 사실 정확하게는 좌극한, 우극한 보는 거겠죠. 절대값이 있으면은 좌우로 나눠야 되겠죠. 자, 삼의 좌극한. 삼의 우극한이란 말은 삼보다 좀 더 커. 그럼 삼 점 일 정도로 생각하니까 어, 분모 양수네. 그러면 그냥 그대로 나오겠죠. 그럼 얘는 약분하니까 얘는 일이 되겠죠. 삼의 좌극한이야. 그럼 한 이 점 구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이 점 구 빼기 삼은 음수죠. 그러면 절대값 앞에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나오면 되겠죠. 그럼 약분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일. 좌극한, 우극한 다르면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다. 그쵸? 자, 무리함수입니다. 무리함수. 이 그래프로 풀어볼까? 얘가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이 시작점이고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간다는 말은 한없이 오른쪽으로 간다는 말은 계속 올라가겠죠. 그럼 얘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간다. 그쵸? 오 번은 뭡니까? 무한대로 가는데 분자, 분모가 이 차, 분자가 일 차, 즉 분모가 더 크죠. 분모가 더 크면 무슨 값을 가진다? 영이라는 극한값을 가지는 거죠, 무조건. 그러면 결론은 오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마이너스 일의 왼쪽 그래프를 타고 와서 마이너스 일까지 와. 그럼 이때 값 뭐가 되죠? 일이 된다, 그치? 영의 우극한, 영의 우극한 오른쪽 그래프를 타고 와서 어디 영까지 와. 그때 y값 얼마? 일이다, 그치? 그래서 둘이 더하면 이. 정답은 이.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백십육 번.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간다. 이 말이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예, 별표가 안 그려져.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역수를 취할 겁니다. x가 삼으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일이 되겠죠. 자, 무한대로 가는 걸 역수 취하면 분모가 한없이 커지니까 사실상 얘는 영에 가까워지겠죠. 그리고 얘는 x가 삼으로 가는 거 그냥 그대로 지엑스가 이가 돼요. 그러면 얘가 영으로 수렴하고 얘가 이로 수렴하니까 둘이 더하거나 곱하거나 빼거나 나눠도 돼. 우리는 둘이 곱할 겁니다. x가 삼으로 갈 때 둘이 곱하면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되고, 그러면 우변들 곱하면 영 곱하기 이가 되니까 얘는 영이 된다, 그치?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극한의 형태를 만들었어. 그러면 우리 이거 쓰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이거 식 전체에서 우리는 다 에프엑스를 분자 분모에 다 에프엑스로 나눌 거야. 자, 에프엑스로 분자 분모를 나눠버리면 얘는 에프엑스로 나눴으니까 이만 남겠죠. 얘는 뭐가 돼요? 삼 곱하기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되는 거고, 얘도 에프엑스로 나눴으니까 일이 되는 거고, 얘는 에프엑스분의 지엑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분모는 이가 되고 계산할 건데 얘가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니까 얘가 얼마? 영이었죠, 우리가. 그러면 영 곱하기 삼 해봤자 어차피 영이다, 그치? 여기는 이 빼기 여기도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니까 여기도 영이겠죠. 아, 여긴 일이죠. 그쵸? 그러면 결론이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백십칠 번. 자, x가 일로 갑니다. 근데 분자가 영이 됐어. 그러면 b가 영이 되면 되는데 영이 아니야. 그럼 아, 뭐야? 약분된다는 거죠. 분자가 영이면 분모도 영이다. 그래서 삼 더하기 a가 영이다. 그러면 a는 마삼이다. 대입을 하면 x가 일로 갈 때 삼 엑스 마이너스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limit x가 일로 갈 때 삼으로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사라지니까 결론은 삼분의 일이다. 얘가 b가 되겠죠. 자, a, b 구하랍니다. a가 마이너스 삼, b가 삼분의 일. 그래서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백십팔 번. 에프엑스가 좋습니다. x세제곱도 있고 x제곱도 있는데 얘는 유리수일 때 무리수일 때 a로 갈 때 극한값이 존재하래요. 우리 극한값 존재하려면 뭐야? 항상 동일한 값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만약에 첫 번째 a가 유리수라고 한다면 어디다 대입할 거야? a가 유리수라고 해볼까요? 그럼 limit xa는 유리수면 위의 식에다 넣는 거겠죠. 그러면 a 제곱이 나오겠죠. 두 번째 a가 만약에 무리수라고 한다면 limit x가 a로 갈 때 x 세제곱, 즉 여기다 넣으니까 a 세제곱이겠죠. 근데 우리 극한값은 항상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같은 숫자일 때는 얘네가 서로 같아야 된다. 그쵸? 그러면 넘어오면 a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이 영이 되고 a 제곱을 묶으면 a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그 말은 a는 영 또는 일이 된다. 그래서 만족하는 개수는 몇 개? 두 개. 이렇게 풀면 되겠죠? 됐죠? 자, 백십구 번 보겠습니다. 함수 있습니다. 에프엑스 줬어요. 자, 우리 이렇게 돼 있으면은 좌극한, 우극한 따질 거면은 보면 되겠죠. 식을 하나 찾아서 넣으면 됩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이란 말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여기니까 우리는 이 식을 쓰자는 거죠. x 더하기 일. 거기다 빼기. limit x가 일의 우극한이란 말은 일보다 커. 일보다 큰 건 여기다, 그치? 얘는 마이너스 삼 이 식을 쓰자는 거겠죠? 대입하면 되겠죠. 그냥 마이너스 일 넣으세요. 대입할 때는 우극한, 좌극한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냥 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얘는 영. 마이너스에 뒤에는 뭐 숫자니까 그냥 그대로 나오겠죠. 그래서 최종 결론 얼마? 삼. 정답 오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